매번 이길 수는 없는 법이지.
덱 커스텀 가이드입니다. 늪수의 괴물, 홀수도적, 말리고스 드루이드가 많으면 넣어주세요. 0장에서 2장까지 변경 가능합니다. 희생의 서약, 흑마법사가 많으면 한 장 정도 커스텀해주세요. 파멸의 예언자, 어그로가 많으면 2장, 적으면 0장에서 1장 정도 넣어주세요. 이끼투성이 거인, 드루이드가 많으면 한 장 정도 커스텀해주세요. 성난태양 파수병, 어그로가 많으면 2장, 적으면 1장 정도 넣어주세요. 악마학 프로젝트, 콤보덱이 많으면 2장, 없으면 0장에서 1장 정도 넣어주세요. 흑기사, 리치왕 저격카드로 리치왕을 채용한 덱이 많으면 넣어주세요. 영혼폭탄, 도적이 많을 때 커스텀하면 효과적인 카드입니다. 0장에서 2장까지 변경 가능합니다. 영혼착취, 뒤틀린 황천, 암흑불길 이 세 카드는 취향껏 한 장씩 넣으셔도 되고 빼셔도 되는 카드입니다. 덱 커스텀은 너무 다양하고 질문도 많을 수 있기 때문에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친절히 하나하나 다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어그로 상대 시 멀리건과 플레이 방법입니다. 영혼폭탄, 주문석과 연계도 좋고 도적에 강한 하수인을 자르기 좋은 카드입니다. 모독, 1, 2체력을 많이 쓰는 덱의 정리를 매우 쉽게 하게 하고 이미 필드에 하수인이 있을 경우 모독각을 만들어 필드를 완전히 지워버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홀수기사와 위니흑마가 있습니다. 야비한 소악마, 2코 2사에 우수한 스탯과 도발까지 달려있는, 그리고 주문석 강화도 할 수 있는 용이한 카드입니다. 파멸의 예언자, 초반 상대 필드를 정리하며 한 턴까지 낭비시키는 어그로전에서의 주력 카드입니다. 자수정 주문석, 야비한 소악마가 잡혔으면 같이 들고 가주시면 좋습니다. 지옥의 불길, 2에서 3체력을 정리할 때 아주 우수한 성능을 보입니다. 추천하는 직업으로는 사냥꾼과 위니흑마, 템포법사가 적일 때 들고 가주시면 좋습니다. 어그로전에서 우리의 목표는 일단 생존입니다. 모독과 지옥의 불길로 초반 필드를 잡고 중반부터 갈고리 약탈자, 산악거인 or 비룡 플러스 성난태양 파수병으로 도발벽 세우기로 이기는 플랜입니다. 갈고리 약탈자가 있을 때 P15에 맞추려고 힐카드를 나중에 사용하시는 것은 괜찮지만 사용해야 할 카드가 힐카드밖에 없으면 사용해 주시는 것이 맞습니다.
주문석은 상대의 위협적인 하수인을 자르는데 집중해주세요. 예를 들어 테러닥스나 짐승단 폭력배 같은 카드입니다. 5턴이 되기 전에 필드를 한 번씩은 클리어해 주셔야 합니다. 만약 5턴에 상대가 곰팡이 술사로 버프를 바른다면 정리가 매우 힘들어집니다. 컨트롤 상대 시 멀리건과 플레이 방법입니다. 황혼의 비룡과 산악거인은 짝수흑마의 핵심 하수인 카드이자 압박 카드입니다. 둘 다 잡힌다면 꼭 들고 가주세요. 희생의 서약, 상대가 흑마법사이실 때 들고 가시면 좋습니다. 악마화 프로젝트, 상대가 말리고스 드루이드나 콤보 카드를 쓰는 덱일 때 가져가 주시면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외눈깨비, 상대가 만약에 드루이드라면 들고 가주세요. 자연화, 주문석을 파괴 가능합니다. 컨트롤 상대법, 영웅 능력을 꾸준히 써주셔야 합니다. 컨트롤전에서 최악은 산악거인이 늦게 드로우 되는 것입니다. 산악거인과 황혼의 비룡으로 상대의 명치에 압박을 넣고 만약 하수인 교환을 했다면 버섯 물약군으로 다시 체력을 회복시켜주세요. 즉, 최대한 산악거인과 황혼의 비룡을 살리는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은 정리보다 명치를 쳐주세요. 우리는 명치가 15로 낮아지면 갈고리 약탈자를 77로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갈고리 약탈자를 77로 낼 수 있다면 좋겠지만 컨트롤 덱들은 짝수흑마가 상대인 경우에 일부러 본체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4턴에 황혼의 비룡이나 더 강한 플레이가 없다면 그냥 4코 4사로 내주셔도 괜찮습니다. 플레이 시 짜잘한 팁입니다. 선턴과 후턴의 경우에 플레이가 달라집니다. 후턴일 경우에는 1에서 2턴까지 드로우를 본 후에 3턴에 산악거인을 낼 수 있지만 선턴의 경우에는 불가능합니다. 대신 선턴의 경우 꾸준히 1에서 2턴까지 드로우를 본 후 3턴에 2코 플레이 플러스 1코 드로우를 하시면 4턴에 탭과 동시에 산악거인을 3코스트로 내실 수 있습니다. 짝수흑마 덱은 미드레인지 덱에 가까운 덱입니다. 그러므로 탈진전까지 가게 되면 자연스레 뒷심이 부족해 질 수 있습니다. 최대한 중반에 게임을 끝낸다고 생각해주세요. 악마 프로젝트의 타이밍은 상대의 콤보에 속하지 않은 하수인이 많이 빠지고 콤보 카드를 많이 모았다고 생각되실 때 써주시면 상대의 키카드를 악마로 바꿀 확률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드루이드가 궁극의 역병을 쓴 상황에서 비전폭군을 냈을 때 사용해주시면 성공하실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설명 이외의 질문과 커스텀 등 다양한 질문들은 댓글로 해주세요. 그러면 짧게 영상 보시고 가겠습니다.
알아라, 나약한 자여. 나 책.
가져간다.
내 밀림에서 나가! 내 밀림에서 나가!
누구나 내면의 악마가 있는 법이지.
나 배고파.
네 마법은 소용없.
방어태세 완료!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Gotcha, bitch!
We're moving through the night like we're from a different star, flying over streets and the broken hearts. But they can't even touch us, we found a different beat.
네 마법은 소용없.
Paradise is waiting and we about to leave. Ooh, getting caught in the mist, there's so many that never get out of. They're feeding the fears and the doubts. Ooh, but we golden, we run to the end and we run without shame. We own the game.